안녕하십니까, 황금똥입니다. 오늘은 홍시 가지고 자연 발효 식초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옛날 시골 할머니 집 가면 밤이 깊어가면 먹을 것이 귀하던 시절에는 장독에서 홍시 잘 익은 것을 할머니가 갖다 준다 아닙니까? 그러면 온 식구들 둘러 앉아서 요 홍시 먹는 맛에 가을에 할머니 집에 가고 싶어진다 아닙니까? 깨끗이 씻어서 물기를 제거한 홍시는 꼭지는 딱 따내고 손으로 저렇게 반을 가르든지 4분의 1 정도를 갈라서 병에다가 차곡차곡 담아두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잘라서 담지 않고 믹서기에 갈거나 잘게 썰어서 식초를 만들어도 되니까요. 그거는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 홍시는 저칼로리 식품으로 다이어트에 도움을 주기도 하고 눈 건강이나 혈관 건강, 피로 회복 이런 데도 아주 좋은 효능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홍시의 탄닌 성분은 모세혈관을 튼튼하게 하여 고혈압에 도움을 준다 합니다. 홍시는 변을 단단하게 하는 성질이 있어가지고 많이 먹으면 변비에 걸린다 합니다. 하지만 자연 발효 식초를 만들어 먹는다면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다 잘라서 담아줍니다. 차곡차곡 담았는데 5리터 병 기준으로 항상 재료는 한 60% 정도만 병에 담아줘야 됩니다. 준비한 물 1500ml인데 여기에다가 원당, 천일염, 이스트를 넣고 잘 녹여서 물에 다 녹았으면 재료에다가 부어주면 됩니다. 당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는 과일은 요 원당이나 물의 양도 조금씩 줄일 수도 있고 또 너무 바짝 마른 인삼이나 뿌리 채소들은 수분이 적기 때문에 물을 조금 더 넣어줘도 괜찮고 요런 것들은 자연 발효식초는 꼭 정해져 있는 용량에 너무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다 녹았으면 재료에 병에 부어줍니다.
홍시에는 사과보다 비타민C가 10배는 더 많다 합니다. 아까 물 1500 준비한 거에 1000ml 정도 부었으니까 500ml 정도 더 부어주겠습니다. 종초도 500ml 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요 종초는 먼저 만든 식초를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에 요 종초도 자연 발효 식초입니다. 15도에서 28도 정도 온도에서 한 달간 발효하고에 이후 건지를 걸러내고 2차 초산 발효를 시켜줍니다. 요 2차 초산 발효 때는 초막이 얇게 생기면 흔들어 주거나 공기를 접촉시켜 주거나 나무 주걱으로 한 번씩 저어 주시면 됩니다.
자연 발효 식초는 미생물의 역할이 아주 중요합니다. 미생물에게 잘 익어라 고맙다는 말 한마디 적어주고 만든 날짜와 재료도 꼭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황금똥 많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게 살시다.